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옥수입니다 자, 일전에 올린 오픈암스 여러분 배우셨나요? 좋아하는 사람과 안 좋아하시는 분의 호불호가 정확하신 노래인 것 같아요. 자, 이 노래는 1981년도 아주 쥐아니의 최고의 보컬로 불렀던 노래죠. 아 조금 음, 드라마틱한 노래긴 한데요. 아좀 질러대고 또 같이 막 부르짖으면서 불러야 되는 노래라서 어, 호불호가 정확한 것 같습니다. 한번 정도는 또 이렇게, 이렇게 쫙 불러 보는 노래도 해볼 만합니다. 자, 오픈 아웃스. 자, 당신을 위해서 내가 어둠 속에서 당신의 심장 박동 소리를 느낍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가사 중에서 아주 그맨 마지막에 있는 후렴에 hoping you see what you love means to me, 오픈 아웃스 이 가사를 정말 좋아합니다. 음, 당신의 사랑이 내게 어떤 의미인지를 당신은 알기를 바래요. 그러면서 나는 두 팔을 벌리고 당신을 기다릴게요. 뭐 이런 노래일까요? 자, 이내부터 한번 좀 질러가면서 합니다. 여성께서 마이너스 2, 남성반지도 하겠습니다. 여성께서 이너스 남성반지도 하겠습니다. feeling your heartbeat with mine Softly whisper, you're so sincere How could our love be so right? We sat long together, we dreamed it all and here you are by my side So, so now so, I come I'm to you to hide believe what I say So here, here I am Oh, 저는 oh, 간지정 패스입니다. l i v i n g without you, living alone, this empty house seems so cold. Want you. 축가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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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o 니가 니가 t a 니가 니가 네, 이 노래가 좋은 이유 아시겠죠? 전조곡, 한조곡, 후조곡 노래 별로 길지 않고 그리고 이제 누군가 할때 We s a l on together we it, you know, 그때부터는 이제 후렴으로 쫙 같이 부르면 어깨동무하고 같이 부르면 정말 좋은 노래입니다. 어, 여러분 야구장 가십니까? 야구장 가시면 많이 부를 수 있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laughs> 같이 We s a l on together 이렇게 합니다. 남성키로 해드리겠습니다. 남성키로 원키에서 하나 둘 정도 내리셔야 남성기도 하십니다 여, 남성도 두키 내려서 해드리겠습니다 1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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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 구독자여도 세기 보세요. 남성 구독자 여러분 어, 조용한 노래도 좋지만 한번 정도는 이렇게 질러지는 노래를 하셔야 아, 목소리도 좋아지고 목소리도 나옵니다. 아, 저희 회원들의 이구동성으로 하시는 말씀이 목소리가 안 나오신다고 합니다. 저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노래하는 선생님입니다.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 부르죠. 역시 매일 부르는 연습은 잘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항상 하는 말 한번 부를 때세 번씩 많이 불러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